다섯 화 끝에서 주연이 물었어. 왜 자꾸 나 무시해? 수정은 당황해서 대답했어. 언제 그랬어? 둘은 잠시 눈을 마주쳤고 그때 주연이 갑자기 수정에게 키스를 했어. 입술이 떨어지자 주연이 수정을 뚫어지게 쳐다보면서 물었어. 이러고도 아직 내가 남자로 안 보여? 수정이 대답할 틈도 없이 주연은 다시 수정에게 키스를 했어. 여섯 화에서 수정은 키스 이후로 마음이 불안했어. 그날 밤 수정은 잠을 이루지 못했어. 주연의 키스가 머릿속에서 떠나지 않았거든. 아무리 그 기억을 지우려고 해도 그 생각은 계속 머릿속에 남아 있었어. 다음 날 둘은 함께 산책을 갔어. 수정은 주연이 키스에 대해 고백하거나 설명할 거라고 확신하면서 긴장했어. 그런데 주연은 전혀 그런 얘기를 하지 않았어. 대신 주연은 그들의 업무 성과에 대해 얘기하면서 수정의 마음을 더 혼란스럽게 만들었어. 둘은 나란히 근처의 자연 미네랄 샘으로 걸어갔어. 각자 물 한 사발을 마시려고 떠를 들었고 주연은 장난스럽게 건배할래? 라고 제안했어. 수정은 잠시 망설였어. 그날 밤 일은 아무 일 없었던 것처럼 행동하는 주연 때문에 갑자기 몸이 힘이 빠지더라고. 그래서 수정은 거의 넘어질 뻔했는데 주연이 바로 수정을 잡아줬어. 집으로 돌아오는 길에 주연은 기쁘고 에너지가 넘쳤고 수정은 그 상황에 대해 속상해했어. 집에 도착하자 속상한 수정은 주연이 준 인형에 화를 내며 스트레스를 풀었어. 다음 날 사무실에서 수정은 주연을 만났어. 참을 수 없었던 수정은 불쑥 진짜 어젯밤 일 아무렇지도 않게 잊을 거야? 라고 말했어. 주연은 차갑게 그런 실수는 그냥 잊어버리면 돼 라고 대답했어. 이 말을 들은 수정은 더 화가 났어. 주연이 어젯밤 일이 자신에게 전혀 중요하지 않은 것처럼 행동하고 있었거든. 집에 돌아온 수정은 화가 나서 힘껏 이를 닦았어. 실수? 주연의 말이 머릿속에서 계속 맴돌면서 더 짜증이 났어.
그런 실수는 그냥 잊어버리면 돼. 수정은 화가 나서 중얼거리며 주연을 떠오르게 하는 인형을 잡고는 그것을 무자비하게 꽉 쥐었어. 한편 지난 회차에서 본 것처럼 하진과 신원은 수정과 주연을 갈라놓기로 결심했어. 이건 그들이 앞으로의 사고를 막기 위한 방법이었어. 그 결과 하진은 수정에게 소개팅을 주선했어. 수정은 주연이 키스를 아무 일 없었다는 듯이 대하는 모습에 속상해했어. 다음 날 사무실에서 수정은 동료들에게 툭 던지듯이 오늘 퇴근 후 소개팅을 간다고 말했어. 그 얘기를 엿듣던 주연은 바로 수정에게 돌아서서 진짜 소개팅 가는 거야? 라고 물었어. 수정은 주연의 눈을 마주치며 왜 궁금해? 내가 소개팅 가는 게 신경 쓰여? 라고 물었어. 주연은 아니, 그런 거 아니야. 왜 그래? 라고 대답했어. 주연의 이런 태도를 보고 수정은 주연이 화나게 해서 소개팅에 가기로 했어. 그날 저녁 수정이 만날 남자가 사무실에 도착했어. 주연은 수정이 그 남자와 함께 나가는 모습을 지켜봤어. 수정은 소개팅을 가고 주연은 록 콘서트에 갔지만 아무리 음악이 시끄러워도 머릿속에서 떠나지 않는 생각들이 있었어. 그날 밤 속상해서 잠을 이루지 못한 주연은 혼자 중얼거리며 왜 그녀는 나를 남자로 안 볼까? 라고 말했어. 주연은 수정이 왜 자신을 어린애처럼 대하는지 걱정하며 고민했어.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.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. 그때까지 안녕.